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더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내가 또 보고 들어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4장과 5장이 하늘 성전에 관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4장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주로 이야기했다면 오늘 보게 된 5장은 어린 양 대신 예수님에 대해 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다라고 합니다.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내용은 에스겔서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애가와 애곡, 재앙의 내용이라고 합니다. 즉 두루마리에는 이 세상 나라에 대한 심판과 재앙이 나오는데 이것은 동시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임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니엘 12장에서는 다니엘로 하여금 이 두루마리를 잘 간수하고 봉함하라고 했는데요. 이제 두루마리 책이 펼쳐짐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고 성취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곱인으로 봉해진 이 두루마리를 누가 개봉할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 누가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땅에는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기에 합당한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크게 울었죠. 하지만 7절을 보니 어린 양이 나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이 있는데요. 두루마리를 펴볼 자가 보이지 않자 요한이 크게 울었을 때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장로 중 하나가 말하기를 유대 지파의 사자가 일곱인을 뗄 것이라고 했는데 사자가 아닌 어린 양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유대 지파의 사자, 그리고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모두가 전혀 다른 모습이지만 이 모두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자가 아닌 어린 양이 그 두루마리를 받았을까요? 예수님은 분명 사자와 같은 왕으로 사탄과 그의 나라를 멸망시킨 메시아입니다. 하지만 사자와 같은 왕으로서 그의 나라를 세우시고 완성하는 예수님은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모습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다른 방식이죠. 죽임을 당함으로 승리하는 방식. 진정한 구원은 힘으로 상대를 제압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 힘을 사용하기를 거부하고 기꺼이 희생하고 섬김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이고 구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그 아들로서 행하실 수 있는 모든 힘과 권세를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조롱하던 자들의 코를 납작하게 하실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천사를 동원하여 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지만 또 그것도 거부하셨습니다. 그렇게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으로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도 주님은 죽임을 당하셨죠.
예수님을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진 어린 양으로 소개하는데요. 그것은 완전하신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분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지혜와 능력으로 자신의 구원을 이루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을 이루며 살아야 할 우리에게도 동일한 요구사항이 됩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이기는 방법은 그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희생과 섬김으로 누군가의 구원을 이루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구원을 위해 희생하고 섬겨야 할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힘으로 제압하여 이기려고 합니까? 아니면 섬김과 희생으로 구원하려고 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일곱 인을 떼시며 구원을 이루신 것을 보며 우리 역시도 그 주님의 뒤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자의 힘과 능력으로 이기기보다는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으로 그 모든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처럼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나 또한 죽어지는 적용으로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미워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들을 힘으로 제압하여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시킴으로 진정한 승리를 누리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내가 먼저 죽어져야 하고 내가 먼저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힘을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